복되고 귀한 어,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십일 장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는 바다와 영광스럽고 거룩한 산 사이에 자신의 왕실 장막을 칠 것이다. 그러나 마지막에 이르러서 그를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이다. 오늘 말씀은 적그리스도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본 한 목사님의 설교가 기억에 납니다. 그, 그 목사님이 예화를 하나 들었는데요. 어, 세상은 리얼리티 쇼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큐, 퀴즈를 푸는데 어떤 사람이 나와가지고 점수를 많이 얻은 거예요. 이제는 한 문제만 맞히면 이제 엄청난 금액을 받습니다. 백만 불, 이백만 불 이런 금액대를 받는 거예요. 그런데 진행자가 퀴즈를 내는데 그에게 이런 지, 제, 제안을 한다고 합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당신의 아내를 버리면 백만 불을 주겠다. 당신의 자녀들을 버리면 이백만 불을 주겠다. 이런 제안을 한다는 겁니다. 그게 세상이라고 그 목사님은 이야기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세상이 유혹할 때 대가 없이 유혹하지는 않습니다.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주는 것처럼, 더 중요한 것을 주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오히려 우리가 지켜야 될 가치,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그 풍성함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것이죠. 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적그리스도도 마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또 자기에게 충성하는 사람들에게 많은 것을 보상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말씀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마지막에 그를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혹에 넘어가면 아니 됩니다. 그래서 이, 이에 대해서 과연 무엇이 지켜야 될 가치인가에 대해 요한일서 사 장 삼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시인하지 않는 영은 모두 하나님에게서 나지 않은 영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영입니다. 여러분은 그 영이 올 것이라는 말을 들었는데 지금 세상에 이미 와 있습니다. 세상은 이렇게 유혹합니다. 어, 너 다 해도 돼. 그런데 예수만 믿지 않으면 안 되겠니? 예수님만 고백하지 않으면 안 되겠니? 직장에서 예수님만 전하는 것을 멈추면 안 되겠니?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만 멈추면 안 되겠니? 나머지를 다 줄 수 있어. 우리에게 이런 유혹이 있죠. 그런데 거기에 넘어가는 순간, 그 미혹과 유혹에 넘어가는 순간 우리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삶으로 주님 앞에 나가고 있습니까? 내가 정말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고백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 성도님들의 삶 속에 세상의 유혹과 미혹 속에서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고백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많은 것으로 우리를 유혹하는, 미혹하는 갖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그곳에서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고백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